반갑습니다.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건축 자재 이야기 하겠습니다. 오늘은 창호가 중요하죠. 예, 건축에 창호가 삼중이냐, 아르곤 가스냐, 로이냐, 이건 요즘 기본입니다. 여러분들 워낙 공부를 많이 하셔서 기본이죠. 그 다음에 이 창이 어떻게 열리냐, 바깥으로 열리냐, 바깥으로. 저는 이제 작은 집의 경우는 이 아이가 여기 앉아있죠? 근데 시스템 창호 turn and till이라 그러죠? 이렇게도 열리고 위로도 열리고 안으로 열립니다. 안으로 열면 어떻게 해요? 못 앉아. <laughs> 못 앉아. 그래서 우리는 프로젝트로 한다 그랬죠? 바깥으로 민다. 바깥으로 밀어서. 왜냐하면 실내 공간이 너무 좁아. 그래서 밀어서 하는 방식으로 하고 고정창이 많다. 그런데 이제 오늘의 이슈는 뭐냐면 이 창에 대한 거는 얘기가 많아. 근데 창과 마감의 문제가 어떻게 하냐의 문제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콘크리트 창은 항상 이렇습니다. 항상 오프닝이 커. 오프닝이 크죠. 왜냐하면 워낙 현장에서 콘크리트를 만들기 때문에 허용 오차가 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창이 예를 들어서 뭐 1m에 1m다 그러면 한 10cm 이상은 이렇게 테두리를 둘러놓죠. 이 부분을 어떻게 잘 메꿔서 막느냐가 이슈입니다. 이 콘크리트의 이슈. 이 부분이 대부분이 이제 하자가 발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마감하냐가 참 어렵습니다. 어렵습니다. 그래서 콘크리트가 대부분이 여기서 이제 하자가 발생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목조, 저희는 목조니까 목조주택은 그나마 쉽습니다. 그나마. 왜냐하면 거의 정확하게 창호 발주가 가능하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막 주먹이 막 들어갈 정도로 틈이 생기진 않아요. 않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유리해. 그나마 유리합니다. 그 다음에 그래도 틈은 있죠. 그래도 틈이 있습니다. 어쨌든 시간에 의해서 얘가 어쨌든 나무가 수축팽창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유격은 필요해. 유격은 필요하죠. 그 부분이 예를 들어서 뭐 2mm냐 3mm냐 이렇게 떨어져 있어. 이 부분을 폼을 쏘고 아니면 단열재 글라스울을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 넣습니다. 그래서 채우는 거죠. 채운 다음에 테이프를 이제 열심히 바른 겁니다. 안에도 바르고 외부도 바르고 이렇게 바르면 돼. 이렇게 난리를 칩니다. 다 좋아. 근데 이제 이런 방식은 이제 옛날 방식이에요. 옛날 방식이죠. 지금은 어떻게 가고 있냐는 거죠. 지금은 이렇게 난리를 칩니다. 난리를 치죠. 테이프와 이 타이백, 방수지와 이 창과 요 연결 부분을 어떻게든지 테이프로 목숨 건 전쟁을 합니다. 그래서 막 난리치고 막 롤러로 막 문지르고 뭐 이런 거죠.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. 근데 이제 우리는 플라스틱 창이죠. 플라스틱 창이면 기본적으로 이 단열바라는 게 있습니다. 단열바가 어떻게 단열바야? 이런 거죠. 공기층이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아니면 다섯 개를 쓰셔야 됩니다. 이 공기층이 있냐, 있냐가 단열바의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요 기술이 있는 겁니다. 요 기술이 있죠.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. 아, 단면이 어떻게 돼요? 아, 한 칸이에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네 칸이네. 훌륭한 겁니다. 우리 기본적으로 네 칸 이상은 돼야 돼. 근데 대부분이 세 칸도 있습니다. 이런 걸 쓰시면 안 됩니다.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을 갔어요. 중국이 어느 정도까지 창문 수준이 어떤지를 한번 보러 갔습니다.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. 중국의 기술이 야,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. 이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
이 창이 재밌는 게 내부 인테리어 이 프레임.
어? 소리가 안 나네?
이 창이 재밌는 게 내부 인테리어 이 프레임.